식물에 대해서 알고 식물의 특성에 따라 분류하는 기준을 알아보는 식물분류하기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식물 분류표 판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노란색 스티커에서 꽃식물과 민꽃식물 스티커를 떼어내어서 꽃식물은 윗부분에 맞게끔 붙여주시고요. 아랫부분에 민꽃식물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꽃이 있는 식물과 꽃이 없는 식물로 구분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속씨식물과 겉씨식물로 구분이 되는데요. 꽃식물에는 자, 이와 같이 찾아서 붙여주시고요. 속씨식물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써보도록 합니다. 씨방이 있고 씨방 속에 밑씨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겉씨식물은 씨방이 없고 밑씨가 밖으로 드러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속씨식물은 쌍떡잎 식물과 외떡잎 식물로 구분이 되는데요. 쌍떡잎 식물 스티커를 찾아서 윗부분에, 그 다음 외떡잎 식물 스티커를 찾아서 아랫부분에 붙여주세요. 자, 이번에는 민꽃식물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민꽃식물은 자, 종류를 알아보면 양치식물과 선태식물, 이끼, 이끼 같은 그런 종류를 우리가 선태식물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자, 그 다음 곰팡이 같은 균류와 그 다음 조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후에는 자, 지금 양치식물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써볼게요. 꽃이 피지 않고 포자로 번식합니다.
교재를 보시면 교재에 자세히 특징이 나와 있으니까 교재를 참고로 해서 같이 쓰면 됩니다. 선태식물은 뿌리, 줄기, 잎의 구분이 뚜렷하지가 않지요. 줄기, 잎의 구분이. 다음 균류는 스스로 양분을 만들지 못하고 기생합니다. 다른 식물의 몸에 붙어서 아니면 동물, 식물이나 동물에 붙어서 같이 사는 것을 말하지요. 그 다음에 조류에는 특이한 색소를 갖고 있는데요. 자, 조류는 바닷속에, 바닷속에서 우리가 지금 햇빛의 양으로 인해 색소가 지금 포함되어 있는 양으로 보통 세 가지 정도 구분이 되는데요. 포함되어 있는 색소로 녹조류나 또 갈조류, 서식하는 깊이에 따라서 햇빛이 받는 양이 틀려지면서 지금 서로 각각의 색소가 틀려지게 돼서 이와 같이 구분을 하는 것입니다. 녹조류, 갈조류, 홍조류. 그러면 이제 실험 재료에 들어있는 식물 사진들을 통해서 각각 어떤 부분에 지금 포함되어 있는 것인지 한번 보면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섯은 균류에 들어가겠죠? 다음 미역은 갈조류에 들어가겠습니다. 다음 분꽃은 속씨식물 중에서도 외떡잎 식물에 들어가는데요. 이와 같이 차곡차곡 자르면서 잘라서 식물 사진을 보고 붙여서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이와 같이 각각의 스티커들을 붙이면서 식물을 한번 분류해 보도록 합니다.